본인들의 컬러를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메모가 가능하다라면 지금 메모지하고 펜하고 준비하셔서 지금 이거 준비를 조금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약간 음주가무를 즐기는 스타일, 노는 거를 되게 이렇게 재능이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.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. 근데 우리 지금 이응시옷 이은님 같은 경우에는 그 인지 컬러의 레드를 가지고 있거든요. 이 부분, 그러니까 내 레드 컬러의 인지에 있는 거는 내 심장과 같은 부분이고, 인지 컬러, 제가 아까 불러드린 것들 중에 먼저 불렀던 거는 인지에 있는 성향이라면 나중에 불렀던 건 행동에 있는 거예요. 이게 좋겠죠. 어, 이런 거를 추천을 합니다. 그런데 심리적으로 내가 힘들거나 마음이 되게 울적하거나 이렇게 힘들고 아플 때는요, 꼭 우리 이응시옷 이응님은 요 레드를 많이 좀 다독여주고 옆에 뭐 빨간색 티를 놓는다라든지 빨간색 속옷을 놓는다라든지 그럴 때일수록 좀 나를 다독여주고 감싸주는 이 레드를 조금 가까이 두시면 도움이 많이 심리적 안정을 찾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것들을 정말 잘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제가 뭐 이런 컬러 카드도 개발을 하고 이런 걸 준비를 했는데 그런 쪽에서 그 응용하고 모방하고 이거 보드카드, 그러니까 보드게임이라든지 막 이런 거 만들어내는데 그런 거 너무너무 잘해요. 근데 그게 이게 들어오게 되면 뭘까요? 지식이에요. 좀 깊이 있게 많이 들어가서 요게 앎이라는 것들을 좀 채워주는 컬러이기도 합니다. 법관의 컬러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. 어, 어떠냐면 얘는 어설프게 알고 행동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. 알려면 제대로 알고 행동하고 움직여야지, 어, 요걸 아무리 갖고 있다 하지만 내가 잘 모르는 데 가서는 덤비질 않아요. 뭘까요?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기는 싸움만 늘 해왔다고 하죠. 아마 썸머님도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말씀드려요. 이게요, 어설프게 알면 아예 시작도 안 해요. 제대로 알고 싸움에 들어가다 보니까 늘 이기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래서 시도조차 못하고.
맞죠? 그러니까 실제 저도 이거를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공부를 하거나 뭘 해도요, 어설프게 아는 거는 시도조차 하질 않고, 실제 이거를 배울 때도 학술지부터 책부터 제가 이거를 제대로 익힐 때까지 일 년 걸렸어요. 공부 어떤 부분이 올까요? 나도 모르게 어, 자꾸 내가 변덕을 부리게 되는, 약간 감정이 요동을 치는 부분들이 대인관계를 할 때 나도 그런, 왜 그런지는 나도 모르겠어요.
네. 아 네네.
그런데 자꾸 마음이 요동을 쳐요.
<laughs>
뭐 그럴 때가 있어요.
아 맞아요. 음.
맞아요?
네네네.
음, 어쩔 수가 없어요. <laughs>
<laughs> 아 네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.